정작 중요한 것은 기억하지 않습니다. 한 해가 지나고 새해를 맞이해도 하나님의 주권은 변함이 없고 함께 살아가는 사람도 여전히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 모두 옳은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자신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은 곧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알게 된 하나님과 같습니다. 그들이 알고 우리 신앙인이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은 바로 자기 인격에 성실하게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모습이죠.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년은 자신이 알고 있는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기 위해 말씀을 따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